어깨 운동하겠습니다. 얼굴 마사지 하겠습니다. 선포하겠습니다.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 감사합니다. 찬양합니다. 경배합니다. 인도해 주시고 새벽은 축복입니다. 아멘. 찬송가 321장, 찬송가 321장 날 대속하신 예수께 찬양하겠습니다.
날 대속하신 예수께 내 생명 모두 드리니 늘 진실하게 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나 구주 위에 살리라. 내 기쁨 한량 없으리. 내 갈 길 인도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날 구원하신 예수를 일평생 의지하오니 날 영접하여 주소서. 내 구주 예수여, 나 구주 위에 살리라. 내 기쁨 한량 없으리. 내 갈 길 인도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주 십자가 리사 날 자유하게 했으니 내 몸과 마음을 주 위에 다 쓰게 하소서. 나 구주 위에 살리라. 내 기쁨 한량 없으리. 내 갈 길 인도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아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야고보서 4장입니다. 야고보서 4장 2절에서 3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인 성경 신약 374면에 있습니다. 장례 광고입니다. 402목장 이혜령 집사 모친 김진희 집사 시모 별세하여 장례 진행 중에 있습니다. 빈소는 정원 장례식장이고 위류예배가 오늘 오후 3시 20분에 있습니다. 교회에서는 오늘 오후 3시에 출발합니다. 야고보서 4장 2절에서 3절 말씀 다 같이 합독합니다. 너희는 욕심을 내어도 얻지 못하여 살인하며 시기하여도 능히 취하지 못함으로 다투고 싸우는도다. 너희가 얻지 못함은 구하지 아니하기 때문이요 구하여도 받지 못함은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하기 때문이라. 아멘.
첫 열매를 기뻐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저희를 오늘 첫 새벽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하며 하루를 시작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시간 주님과 함께 첫 만남 찬송과 말씀과 기도로 아버지 앞에 나아가오니 저희들을 영접하여 주시고 만나 주시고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새벽에 기도하는 저희 모두에게 정결한 믿음 주시기를 원합니다. 매일 반복되는 일상의 삶 속에 신앙이 나태해지지 않게 하시고 날마다 새로운 성령의 능력을 힘입어 삶 가운데 가정과 이웃들에게 본이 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를 위하여 이 새벽에 기도하는 주의 자녀들에게 성령의 기름을 충만하게 부어주시고 심령마다 성령의 불이 불타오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새벽에 사랑하는 성도들의 기도를 주께서 들어주시고 응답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개인적인 문제, 가정의 문제, 자녀의 문제, 사업의 문제, 신앙의 문제로 고민하며 아뢰는 기도를 주께서 들어주시고 응답하여 주시고 가장 복된 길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환우들의 간절한 눈물의 기도를 주께서 들으시고 속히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만물의 만복의 근원 되시는 하나님 아버지, 우리 금당남부교회를 늘 새롭게 하시고 주님의 성령이 늘 살아 숨쉬는 교회로 이끌어 주시옵소서. 그래야 저희 교회가 오직 예수, 오직 십자가 복음 붙들고 크게 부흥하게 하시며 주님께서 원하시는 선교적 교회 사명 다하는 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제단의 기도의 불길이 꺼지지 않게 하시며 이 새벽 제단에 기도하는 주의 자녀들이 성령 충만받게 하시고 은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하나님 앞에 귀한 예물을 올려드리는 손길이 있습니다. 순조로운 공사가 되기를 소원하여 하나님 앞에 예물을 올려드립니다. 리모델링 공사 하나님 기뻐하시는 모든 과정들이 되기를 소원하며 예물을 드립니다. 하나님 예물을 기뻐 받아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간절한 소원 주께서 들어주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저희의 삶에 감사가 넘쳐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도 하나님의 귀한 말씀 앞에 머리 숙입니다. 주여 오셔서 말씀하실 때 우리의 심령 심령마다 하나님의 음성 들려오게 하여 주시고 말씀을 받을 때 영혼의 압점을 느끼게 하시며 그 말씀 속에서 기도 응답을 발견하고 돌아가는 복된 이 새벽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네, 우리 교회에서는 새벽에 통성기도와 방언기도 하실 분들은 기도가 시작되면 맨 앞줄로 나오셔서 기도하시면 피차에 유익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새벽에는 성경이 말하는 기도 10과 상달되지 않는 기도입니다. 사실 어제 새벽의 주제는 기도자가 내려놓아야 하는 것에 대해서 함께 나눴습니다. 그래서 기도자가 내려놓아야 하는 것 대표적인 두 가지가 있었죠. 자신이 가진 자원들, 자기가 의지하는 자원들을 내려놓아야 되고 또 자기가 가지고 있는 그 권위와 자존심을 내려놓아야 된다, 이렇게 함께 나눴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것들은 사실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 자체를 방해하는 것이지 하나님 앞에 기도 응답을 방해하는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그러한 것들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지 못하게 하고 기도하지 않게 하는 그러한 방해 요소들이었습니다. 그에 비해서 오늘 주제인 상달되지 않는 기도는 기도를 하기는 하지만 그것이 하나님께 올라가지 않는 그런 기도가 어떤 것인가 바로 하는 그런 주제입니다. 지난 사과 기도의 가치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나눌 때에 하나님께 상달되는 기도가 있고 상달되지 않는 기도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올라가는 기도가 있고 올라가지 않는 기도가 있다라는 것이죠. 요한계시록 8장 4절에 보면 향연이 성도의 기도와 함께 천사의 손으로부터 하나님 앞으로 올라가는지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구약시대 제사에는 하나님 앞에 분향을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향기로운 냄새를 흠향하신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올라가는 그 향기로운 연기, 향연, 거기에 성도의 기도를 함께 금대접에 담아 천사가 하나님 앞에 올라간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이 하나님께 상달되지 않는 기도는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대표적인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먼저 첫째는 죄로 인함입니다. 마음에 품은 죄 때문에 그 기도가 상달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먼저 오늘 본문 2절 말씀을 다시 한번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는 욕심을 내어도 얻지 못하여 살인하며 시기하여도 능히 취하지 못함으로 다투고 싸우는도다. 너희가 얻지 못함은 구하지 아니하기 때문이요. 아멘. 여러분, 기도하는 사람이 그 마음에 품은 죄악이 있다고 한다면 아무리 기도해도 그 기도는 하나님께서 들으시지 않습니다. 이사야 59장 1절 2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와의 손이 짧아 구원하지 못하심도 아니요 귀가 둔하여 듣지 못하심도 아니라 오직 너희 죄악이 너희와 너희 하나님 사이를 갈라놓았고 너희 죄가 그의 얼굴을 가리어서 너희에게서 듣지 않으시게 함이니라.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좋으신 하나님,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좋은 것을 주시기 위해서 예비한 것들, 그것들을 이제 마음껏 주시기 위해서 너희는 내게 구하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죄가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갈라놓아서 하나님의 얼굴을 가리워서 아예 듣지 아니하시도록 만든다는 것입니다. 죄악이 문제입니다. 우리가 구하면 다 주시는 하나님이신데 구해도 받지 못하는 이유는 죄악이 기도 응답을 가로막고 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서 풍성한 축복을 예비해 놓고 계시는데 그 축복을 받아 누리지 못하는 것은 죄악이 그 사이를 가로막고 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여호수아 7장에 이스라엘이 가나안의 입성해서 치른 두 번째 전쟁인 아이성 전투가 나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은 그 아이성 전투에서 첫 번째로 싸울 때 보기 좋게 패배하고 말았습니다. 물론 패배의 이유 중에는 그들이 첫 번째 관문이었던 여리고성을 너무나 쉽게 이겼기 때문에 거기에 비하면 아이성은 작은 성이라 그걸 얕잡아 봤어요. 그래서 소수만 올라갔다가 패배한 것도 있지만, 여러분, 결정적 패배 요인은 바로 그들의 숨은 죄악 때문이었습니다. 여호수아 7장 1절에 이 아이성 전투가 시작되기도 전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온전히 바친 물건으로 말미암아 범죄하였으니 이는 유다지파 세라의 증손 삽디의 손자 갈미의 아들 아간이 온전히 바친 물건을 가졌음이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진노하시니라. 여러분, 이스라엘은 하나님과 언약을 맺은 백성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맺은 그 언약에 따라서 순종할 때에 하나님께서 그들의 발걸음을 순적하게 인도하셨어요. 출애굽의 역사의 모든 과정이 그렇습니다. 출애굽 과정, 또 애굽에서 나올 때, 홍해를 건널 때, 40년 광야 여정을 지날 때에, 또 요단강을 건널 때에, 여리고성을 또 멸망시켰을 때, 이 모든 과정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을 때에 하나님께서 역사하심으로 말미암아 그들이 순적한 길을 걸어갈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한 사람의 불순종이 하나님과 이스라엘 사이의 관계를 위태하게 만들어 버렸어요. 하나님은 분명히 여리고성 전투에 앞서서 그 여리고성의 모든 물건을 하나라도 손대지 말라, 하나님 앞에 바친 것이 되었다라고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아간이라고 하는 사람이 탐나는 그 물건을 감추음으로 말미암아 자기 장막 안에 파묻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을 감찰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의 시선을 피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보십시오. 7장 1절의 말씀은 이제 패배 요인이 무엇이고 또 원인 제공자가 누구이고 그것을 색출해내는 모든 과정에 앞서서 하나님이 먼저 아간 때문이라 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을 다 알고 계십니다. 죄는 반드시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들의 죄악 때문에 하나님은 그들과 함께하지 않으셨고 하나님이 함께하시지 않는 전쟁은 패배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죄는 하나님과 우리를 분리시키는 힘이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태양처럼 언제나 그 자리에 계시는 분이십니다. 그런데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죄악의 먹구름이 끼어버렸어요. 하나님은 그대로 계시는데 죄악의 먹구름 때문에 하나님이 보이지 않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럴 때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회개를 통해서 그 죄악의 먹구름을 걷어내는 것입니다. 그래야 막힘없는 소통이 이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행여라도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가로막는 죄악이 있다고 한다면 회개를 통해서 담대하게 그것을 걷어내고 하나님과의 막힘없는 소통을 누리며 살아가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음으로 잘못된 동기로 인해서 기도가 상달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본문 3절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구하여도 받지 못함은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하기 때문이라. 아멘. 여러분, 이 말씀은 기도는 하는데 기도의 목적과 동기가 잘못되었다는 것입니다. 그 기도와 동기와 목적이 뭡니까? 자신의 욕심과 세상 욕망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이 정욕에 쓰려고, 정욕이라고 하는 말의 헬라어의 뜻은 무엇이냐면 육신을 기쁘게 하는 것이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공동체 안에서 일어나는 다툼도 사실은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기보다는 명예와 권력을 통해서 자신의 육신을 기쁘게 하려는 그 정욕에서부터 말미암는다라고 야고보서는 분명히 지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기도는 하나님과의 대화죠. 우리가 하나님과 대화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뜻을 알고자 함이에요. 하나님의 뜻을 왜 알고자 합니까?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대화의 목적이 자신의 욕심과 욕망 때문이라고 한다면 이것은 대화의 순수한 목적을 잃어버린 것입니다. 만약에 그런 기도를 하나님 앞에 하나님께서 다 들어주신다고 한다면 여러분, 얼마나 위험한 일이 되겠습니까? 기도는 하는데 잘못된 동기를 가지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아니라 나의 욕심대로 기도했기 때문에 응답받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 응답을 받으려고 한다면 먼저 기도하는 나의 내적 동기를 점검해야 되는 것입니다. 내가 원하는 것이, 그리고 그것을 원하는 나의 동기가 하나님의 말씀과 맞는가, 하나님의 뜻과 일치하는가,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것인가, 여러분, 이것을 늘 우리가 돌아보며 점검해야 되는 것입니다. 어린아이가 부모에게 뭘 자꾸 해달라고 부탁을 해요. 아이들은 부모에게 이거 해달라 저거 해달라 그렇게 부탁을 합니다. 여러분, 아이가 부모에게 이거 해달라고 저거 해달라고 자꾸 이야기하는 것은 아주 건강한 일입니다. 그런데 그때 그 아이가 부탁하는 내용이 부모의 뜻과 맞지 않고 마음에 맞지 않는다고 한다면 그것을 부모가 들어주겠습니까? 부탁을 들어주는 부모의 뜻에 맞아야 되는 것입니다. 제가 사업장 심방을 가면 자주 하는 표현 중에 하나가 이 용처, 하나님 앞에서 용처를 분명히 해야 된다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를 자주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비즈니스를 하는 이유가 뭡니까? 돈 벌려고 하는 것이죠. 우리가 사업을 하는 것은 돈 벌려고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부지런히 일하는 것도 우리가 필요한 돈을 벌기 위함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하나님, 이 사업이 잘 되게 해주십시오. 돈 많이 벌게 해주십시오. 30배, 60배, 100배 결실 맺게 해주십시오. 여러분, 그렇게 기도하는 것은 좋은 일입니다. 다만 그 기도가 응답받기 위해서는 하나님 앞에서 용처가 분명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 사업이 잘 돼서 돈 많이 벌게 해주십시오. 그래, 그 돈 많이 벌어서 뭐 하려고 그러느냐? 어디에 쓰려고 그러느냐?
하나님께서 그렇게 묻고 계시는데 그 용처에 대한 대답이 온통 자기예요. 자기중심적이고 이기적이고 자기 욕심만 가득하다고 한다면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응답하실 리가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구하는 기도의 동기가 선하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동기가 선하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구하는 것을 허락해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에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갈라놓는 죄악의 먹구름이 사라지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구하는 모든 것에 궁극적인 목적이 하나님께 영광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새벽도 저희를 주의 전으로 불러주셔서 아버지 앞에 기도하게 하시고 또 말씀을 통해서 도전과 은혜를 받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안에 숨은 죄악이 있다면 회개를 통해 그 죄악의 어두운 먹구름들을 걷어내고 하나님과의 막힘없는 소통의 기쁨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구하는 기도가 동기가 선하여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 되게 하시고 우리가 구하는 모든 것의 용처가 궁극적으로 하나님의 영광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그리하여 우리의 기도가 응답받는 기도가 되게 하여 주시고 그것을 통하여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풍성한 삶을 누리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본당 리모델링 공사를 위한 90일 기도를 하겠습니다. 기도표를 참조하여 함께 읽겠습니다. 주제별 기도 제목 1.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리모델링 공사 다 함께 읽습니다. 사람의 편리와 유행을 따름이 아닌 하나님의 영광에 초점을 둔 리모델링이 되게 하소서. 공사 과정 중에 불협화음이나 잡음이 들리지 않고 평안하게 하소서. 공사 과정 중에도 완공 후에도 하나님의 임재가 충만한 성소가 되게 하소서. 사람의 공로와 은은 감추어지고 오직 성령께서 주도하시는 공사가 되게 하소서. 우리가 계획한 것보다 더 아름답고 영성적인 결과가 나오게 하소서. 이 공사를 위한 재정 다 함께 읽습니다. 공사에 필요한 재정이 넉넉히 채워지게 하소서. 하나님의 재정이 함부로 사용되지 않고 바르게 사용되게 하소서. 공사의 요소 예산이 계획대로 규모 있게 집행되게 하소서. 예배당의 성물들이 자원하는 드림으로 채워지게 하소서. 어려운 경기 중에도 성도들의 산업을 축복하사 풍성한 열매가 있게 하소서. 3. 성도의 하나됨 다 같이 읽습니다. 모든 성도들이 공사를 위한 기도로 한마음이 되게 하소서. 개인의 의견, 바람, 주장이 아닌 공동체의 덕을 먼저 생각하게 하소서.
공간에 장애인, 어린이, 임산부, 어르신 등 약자에 대한 배려가 담기게 하소서. 본당 리모델링 위원회 위원장과 위원들에게 지혜와 건강을 주소서. 공사기간 중 예배를 소홀히 하지 않고 더욱 사모하게 하소서. 4. 공사업체와 안전 다 같이 읽습니다. 공사업체가 성소를 세우는 거룩한 마음으로 임하게 하소서. 공사업체 작업자들에게 건강과 안정과 평안을 주소서. 공사업체가 이 공사를 통해 업계와 교계에 칭찬받게 하소서. 공사기간 중 일체의 안전사고가 발생하지 않게 하소서. 공사기간 중 좋은 일기와 환경을 허락하소서. 5. 교회 공간의 유용한 사용 다 같이 있습니다. 그곳에서 거룩한 예배가 드려지고 거룩한 성례가 이루어지게 하소서. 공동체의 영적 교제를 실현할 수 있는 공간이 되게 하소서. 리모델링을 통해 소그룹 모임이 더욱 활성화되게 하소서. 모든 공간이 플러스 4대 사역 비전을 이루는 전초기지가 되게 하소서. 우리 교회의 모든 공간이 지역사회, 지역교회를 섬기는 공간이 되게 하소서. 아멘. 이 시간 7대 중보기도 제목 가지고 다 같이 기도합니다. 첫째로 우리 교회와 성도들이 선교적 교회, 선교적 삶의 비전을 함께 이뤄가도록, 둘째로 플러스 4대 사역 비전을 통해 우리 교회가 비전과 사랑으로 소문난 교회가 되고 한국 교회의 비전을 제시하도록, 셋째로 사순절을 맞아 십자가의 사랑으로 용서와 용납과 오래 참음의 사랑을 실천하도록, 넷째로 교구 대심방을 통해 목장 모임이 활성화되고 소그룹의 부흥이 일어나도록, 다섯 번째로 새롭게 시작하는 바이블 아카데미와 선교학교를 통해 말씀과 비전의 부흥이 일어나도록, 여섯 번째로 한국교회 성도들이 하나님 앞에 통회 자복함으로 나라의 공의와 진실과 샬롬이 회복되도록, 마지막으로 우리 교회 협력 및 후원 선교사님들을 위해 가족구원과 하나둘을 위해서 이 시간 주여 한번 외치고 다 같이 합심하여 기도합니다. 주여. 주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 교회 아버지 하나님 또 아름다운 아버지 하나님 또 비전을 주셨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선교적 교회 선교적 삶을 이루는 아버지 하나님 믿음의 꿈을 우리에게 부어주셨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아버지 하나님 비전을 주님 우리 모든 성도들 아버지 하나님 기도함으로 엎드림으로 말미암아 아버지 하나님 선교적 교회 선교적 삶을 이루는 데에 우리가 기꺼이 기쁨으로 나아가 섬기는 주여 우리 모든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연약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꿈을 주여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기도를 통해서 응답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모든 성도의 삶 가운데서도 아버지 선교교회의 비전을 이루는 믿음의 삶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또한 우리 교회 본래 4대 사역 비전을 통해서 하나님 우리 교회가 비전과 또
사랑으로 소문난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또 중보기도와 다음 세대와 또 섬김 나눔과 복음기도를 통하여서 아버지 죽어가는 많은 영혼들을 주여 구원하는 데 쓰임받은 우리 믿음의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하나님, 이 귀한 사역을 통하여서 하나님 우리 교회가 이 지역사회와 아버지 주님 대한민국의 주여 사랑을 소문난 교회가 될 뿐만 아니라 많은 교회 아버지 하나님 믿음의 롤모델이 되는 교회로 주여 주님께 세워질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가 사순절 기간을 맞아서 하나님 우리가 온전히 주님의 십자가의 사랑을 주여 회복하기를 소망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이기심과 우리의 욕심과 정욕과 악에 사로잡힌 우리의 믿음 없는 모습 주여 이 시간 용서하고 회개하오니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모습이 주님을 닮아가는 믿음으로 예수 닮아가는 신앙으로 십자가만을 자랑하는 믿음의 삶으로 아버지 또한 십자가의 사랑이 온전히 회복되어 아버지 하나님 용서와 용납과 아버지 오래 참음의 삶을 주님 우리 믿음의 공동체에 펼쳐나갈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기간을 통하여서 우리 가정이 회복되기 원합니다. 우리 산업과 우리 교회에 속해 있는 모든 공동체가 주여 십자가의 사랑으로 말미암아 온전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교구 대심방이 계속 진행 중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대심방을 통하여서 하나님 각 목장마다 주여 죽어가는 목장들이 다시 한번 살아나고 모임에 힘쓰는 아버지 하나님 회복에 있는 아버지의 대심방이 되어줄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목회자들과 아버지 하나님 또 교구 권사님들 아버지 하나님 각 리더들에게 주여 감당할 수 있는 힘을 주시고 믿음을 주시고 주님 모일 때마다 하나님을 찬양하고 간증하는 주여 믿음의 아버지 은혜로운 대심방이 되어줄 수 있도록 주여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새롭게 시작하는 바이블 아카데미와 선교학교가 있습니다. 하나님 많은 성도들 주여 이 귀한 사역에 동참하여서 시간 시간마다 말씀의 능력과 주님 말씀의 응답을 받고 돌아가는 주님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주님 우리가 다른 것에 아버지 우리 마음을 쓰지 않게 하시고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주여 말씀대로 살아가는 아버지의 힘을 얻는 귀한 성령이 되어줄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를 위해 감당하는 위임 목사님과 부목회자들에게 주여 성령 충만함의 능력을 더하여 주시고 주여 아버지 하나님 말씀의 두루마기를 주님 읽게 하시고 주님 말씀을 가르치며 나아갈 때에 우리 모든 성도들이 그 말씀에 은혜 받게 하시고 주여 말씀대로 살아갈 때에 하나님 우리 인생 가운데 말씀의 능력과 놀라운 하나님의 아버지 하나님 능력들을 체험하는 주님 귀한 시간으로 채워 주시옵소서. 하나님 한국교회 우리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 앞에 통회 자복함으로 주님 이 나라의 공의와 진실과 주님 샬롬이 회복되기를 온전히 소망합니다. 주여 이 나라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나라의 하나님의 아버지 하나님의 샬롬의 평강과 은혜와 정의와 공의가 온전히 회복되어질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우리는 힘이 없습니다. 아버지 우리 주님께 부르짖을 뿐이오니 하나님 우리의 간절한 기도 들으시고 아버지 깨어있는 기도를 통해 자복함으로 주여 이 나라를 회복시키는데 귀하게 쓰임받을 수 있도록 주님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교회 아버지 협력 선교사님들이 있습니다.
아버지 가족과 환우들을 기도해 나가고 있습니다. 주여, 이 시간 우리가 올려드리는 모든 기도를 주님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선교사님의 성령 가정들 모든 성도 가운데 아버지 성령의 역사 기름 부으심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영혼구원 아버지 환우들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우리 간절히 부르짖는 우리 기도를 주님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간절한 부르짖음 가운데 응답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주여 온전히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주님 우리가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온전한 섭리와 아버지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주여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경험하고 맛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온전히 주님께 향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주여 응답하여 주시옵소서.